테스트로 그냥. 네, 지금부터 제1회 2018 HUFS Women's Championship 후챔스 3, 4위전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 4위전의 경기 임할 팀은 바로 이화여대 이사팀과 성균관대 여울학 팀이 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고 있는 노란색 유니폼이 성균관대 여울학 팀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초록색 유니폼 이화여대 이사팀이 되겠습니다. 아쉽게 4강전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3, 4위전에서 승리를 거둬서 3위 이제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 팀을 결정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전 지금부터 중계를 도와드릴 캐스터 이기태고요. 오늘 동네 축구 전문가, 네, 어디시라고 하셨죠?
남대문 지하상가 C동 축구단에서 좌우측 풀백을 맡고 있는 네, 한국의 마르셀로 성현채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박수를 쳐주셨어요. 아.
네, 이제 양 팀의 경기가 잠시 후 시작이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에 앞서 양팀 선발 라인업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화여대 이사팀의 선발 라인업 16번의 전우인 골키퍼 박소영, 김서연, 김영미, 김민정, 정혜영, 김채린, 임현진, 배성경, 문건희, 윤세리 선수가 선발 출전했고요. 이에 맞서는 성균관대 여울학팀은 강혜나, 김민지, 윤재경, 김채빈, 김도희, 김드림, 서채연, 조예원, 김효진, 김현선, 박지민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 번에 길게 아마추어 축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선축이었어요.
네, 시작하자마자 아주 멀리 상대편 진영으로 공을 돌려보고 있는 성균관대입니다.
네. 네, 쉬작슛이라고 하프라인에서 한번 때렸다가 운전 들어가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흘러 들어갔다면은 골대까지도 갈 수 있었는데 조금 짧았네요.
아직 지금 잔디가 축축한 상태이기 때문에 공의 흐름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예.
롱킥에 의한 그런 전술이 막힐 수 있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네, 다행인 거는 이제 오전까지는 계속해서 비가 왔는데 이제 3, 4위전 때부터 이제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이 경기에 임한 데는 조금 많이 수월해질 수 있겠는데 그래도 많이 미끄럽겠죠.
아, 네. 그럼요. 많이 미끄럽고, 그리고 좀, 비가 그치면서 바람이 불면서 좀 추워요. 조용히 좀 춥긴 한데 선수도 추울걸요?
또 위원님이 좀 추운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좋습니다. 오른쪽 터치라인에서 이화여대가 스로인 기회를 가져갑니다.
어우, 롱스로잉.
박스 안으로 넣어줘 보는데요. 아직 공 살아 있습니다. 나가지 않았어요?
박스 안쪽이에요.
그러나 골키퍼가 잘 처리해 줬습니다.
골키퍼에게.
강혜나 골키퍼.
네.
아, 네. 네. 사실 이기태 캐스터가 성균관대 출신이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편파 중계를 하지 않을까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아, 사실 뭐 편파 중계를 하는 건 아니지만 앞선 4강전에서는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아, 예, 떨어졌다고 되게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아, 네. <laughs> 그런 얘기까지 꼭 하셔야 됩니까?
아니 뭐.
꼭 그렇게 다 얘기해야 속이 후련하십니까?
뭐야.
<laughs>
자, 이제 터치라인에서 성균관대 공격으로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네. 바로 앞선 경기에서 경기를 펼쳤던 성균관대이기 때문에 좀 체력적으로는 이사에 비해서는 좀 부족할 수 있겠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성균관대 선수들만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고, 네, 이화여대, 아, 예.
아, 그럼요. 이화여대 이사팀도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요. 네, 양팀 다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절대로 제가 성균관대 출신이기 때문에 편파 중계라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럼요.
네.
어우, 화이팅 넘쳐요. 아, 분위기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라인 근처에서 스로인으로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양팀입니다.
사실 양팀 선수들이 4강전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양팀 다 힘들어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움직임이 조금은 무딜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마지막까지 꼭 최선을 다해서, 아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네, 지금 저희 중계석에 있는 종이가 지금 다 날아가서 선수분들 이름을 불러드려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laughs>
아웃됐어요.
계속 오른쪽에서 좀처럼 중앙으로 공이 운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하지만
이화여대 공격 이어지고 있죠. 반대쪽으로 연결됐어요. 아, 끊어냈어요.
자, 여기서 잘 차단했고요.
아, 역습인데요?
치고 올라갑니다.
왼쪽에 비어있거든요.
왼쪽 올라간 선수 있습니다만 일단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고요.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아, 반대쪽, 아.
아, 하지만 좀 길게 빠졌습니다.
네, 패스미스. 조금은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는 양팀이죠. 나가라고 지금 빨리.
<laughs>
공이 안 나가고 있어요.
오늘 경기장을 좌우로 나눴을 때 오른쪽만 쓰고 있는 느낌이에요. 약간 2대 공격 기준으로 봤을 때.
아닌데요?
아님 말고요.
네.
네.
왼쪽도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오른쪽에서 다시 경기 시작되고요. 제가 4강전 때도 봤는데 참 선수들이 헤더를 잘하네요.
네.
저 되게 아프거든요.
그렇습니다. 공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아, 드디어 공이 이제 왼쪽으로 좀 넘어오나요?
말하는 순간 오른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아, 네.
네. 발이 좀 거친데, 예, 휘슬 울리지, 아, 울렸네요.
자, 하지만 휘슬 울리지 않았고요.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주심이
아, 이기태 캐스터가 말하면 다 반대로 이루어지는.
제가 아까 승부차기 할 때도 이거 들어갈 것 같아요 할 때 안 들어가고 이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하니까 들어가고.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사실,
오늘 이 경기장에 펠레가 여기 있습니다.
아, 이펠레?
이 펠레.
아, 네. 끊어냈습니다, 이대. 좀처럼 이대 선수들이 공격을 많이 이어가고 있고, 성균관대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건너기 힘든 상황이네요.
네, 하지만 다시 공을 찾아오고 소유권을 유지해주고 있는 성균관대입니다.
아우, 추워요.
측면에서 하지만 받아준 선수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라인 밖으로. 이번엔 성균관대학교의 스로인 공격입니다.
아, 조금은 고요해진 경기장이죠.
네.
컨트롤. 이화여대 주장.
자, 반대쪽 연결. 하지만 수비에게 차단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에요.
네, 끝까지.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싶네요. 아, 네.
네.
고맙습니다. 박수를 옆에서만 보내주고 있어요. 아. 오, 앞쪽으로 스로인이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왔거든요.
자, 왼쪽 측면입니다.
네, 측면이 무너졌어요. 중앙으로 연결.
왼쪽 박스 안쪽 넣어서 슈팅!
아.
아, 그러나 골키퍼 정면 잘 막아냈습니다.
네, 성균관대 골키퍼가 4강전부터 정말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기본기가 참 탄탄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성균관대의 강혜나 골키퍼의 모습 굉장히 오늘 경기에서 첫 번째 슈팅을 아주 잘 막아줬습니다.
네.
헤더로 앞쪽으로 짧게 내어줬습니다만 연결되지 못했고 다시 한번 이대의 역습입니다.
침착해요. 아, 미드필더 라인에서 줄거 찾고 있고 왼쪽으로 연결했어요. 아, 걷어내고 있네요.
자, 걷어내야죠.
네. 반대쪽에 선수들이 많이 지쳤어요. 앞쪽으로.
하지만 여기서 옵사이드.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아, 결정적인 기회를 맞이했던 이화여대였는데 옵사이드 선언입니다.
경기 초반 일단은 점유율 측면에서 이화여대가 많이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네.
아, 경기가 이대로 근데 이어질지는 아직 지켜봐야겠습니다.
백헤더로 앞쪽으로 연결. 하지만 여기 다시 한번 휘슬이 울립니다.
네?
제가 요즘 혀가 아직 덜 풀려갖고요.
그래요.
울립니다도 발음이 안 되네요, 지금.
집중할게요. 자, 선수들 끝까지 화이팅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전반전 프리킥 찬스. 먼 거리 직접 슈팅 노려봤습니다만 수비 맞고 나왔고요.
오! 맞췄죠? 네, 그리고 다시 먼 곳으로 성균관대 수비밖에 없어요.
자, 이번에도 공격진이 치고 들어오는데요.
아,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상대.
한 번에 못 걸어내면 되게 위험한 상황 맞을 수 있거든요.
자, 일단 걷어내고 중계석으로 공이 날아옵니다.
아유, 무서워요?
아, 좀 무서워요.
아, 공 무서워하는구나.
네. 제가 환공포증이 있어갖고, 네.
환이요? 공이 환이라고요? <laughs>
둥근 거에 굉장히 공포가 좀 있어서.
그래요? 자, 기록지를 받았는데 살펴볼 새가 없어요.
예. <laughs> 양 팀의 좀 주요 선수들이라고 소개해드릴 만한 선수들을 좀 말씀해 주시죠.
<laughs> 저 지금 처음 봤는데, 아, 그래요?
아, 네.
그래요. 네, 경기가 이어지고 있죠?
네.
네, 이화여대 공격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오른쪽에, 이번에도 오른쪽에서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공이, 아, 예. 네, 아, 이게 뭐죠?
다시 한번 휘슬.
아, 지금 선수들.
이화여대 스로인.
아, 네, 주요 선수들을, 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예.
아, 지금 이화여대, 성균관대, 중원에서 치열하게.
아, 다시 한번 공 빼냈고요. 오른쪽으로 연결해줍니다. 가로막고 있는 김효진, 하지만 공 빼앗겼고요. 다시 한번 이화여대 공격.
아, 걷어냈습니다.
네, 잘 걷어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이화여대가 우세한 가운데 그래도 성균관대가 실점하지 않고 계속 버텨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선 4강전에서도 서울대에게 좀 공격 찬스를 내주긴 했습니다만 끝까지 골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박스 바깥쪽.
자, 다시 한번 슈팅 노려봅니다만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네. 자, 이화여대에 지금, 임현진 선수가 아까 질풍 같은 그런 드리블 한번 보여줬는데, 주요 선수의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예.
공격수군요.
<laughs> 네?
아, 그렇네요.
<laughs>
포워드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네네.
김철희 선수는 고려대와 예선전에서 또 득점을 올린 바가 있는 선수인데, 자, 과연 3, 4위전에서도 득점을 올려줄 수 있을지.
네.
자, 박스 안쪽으로, 하지만 골키퍼가 잘 처리해냈습니다.
중앙으로. 아, 오늘 키퍼, 네, 강혜나 선수 오늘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킥도 아주 능해가지고, 네, 롱킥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예. 자, 전방 연결, 하지만 다시 한번 차단.
오, 뒤로 갔거든요.
뒤쪽으로 헤딩공. 하지만 골키퍼가 다시 한번 처리합니다.
아, 수비라인에서의 실책은 정말 위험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성균관대에서는 끝까지 골키퍼와 또 동료 선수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잘 막고 있어요.
예.
중원에서 계속 이화여대의 공중볼을 빼앗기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을 좀처럼 가져오지 못하는 성균관대거든요. 아, 이번에도 공격 슛!
자, 먼거리 슈팅!
아, 발로 막았어요.
자, 일단 잡아내진 못했고요. 바깥으로 걷어냅니다.
네.
먼 거리 조금 무리한 시도가 아니었나 했지만 위협적으로 골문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럼요. 아마추어 축구에 그런 가벼운 슈팅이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느 지역에서든 슛이 골대로만 향하면 위험하거든요.
예. 어쨌든 아직까지 유효 슈팅을 만들지 못한 성대에 비해서 이대는 전반 초반부터 굉장히 밀어붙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일단은 3, 4위전 전반전은 이화여대 우세한 분위기 속에 치러지고 있어요. 좀처럼 전방을 연결하지 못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네, 결정적인 패스가 나왔어요.
자, 김효진 선수가 다시 한번 빠져나왔고 측면 끝까지 뛰어나가죠.
아, 힐킥으로.
아, 김효진 힐킥으로 아주 재치있게 빼냈습니다.
힐킥으로 아주 멋진 수비 보여주고 있는 이화여대.
성균관대가 모처럼 좋은 기회를 잡았었는데 다시 한번 측면 기회 있습니다.
돌아서면서 돌파 실패.
돌아서면서 박스 안쪽.
뒤쪽 연결됐어요. 박스 바깥쪽 왼발 슛!
자, 김효진 슈팅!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이에지스와 성균관대학교도 유효 슈팅을 하나 가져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좀 조금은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여우락인데요.
네.
분위기를 과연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중앙으로 연결.
바운드 이후에 자, 다시 한번 앞쪽으로 연결. 헤더로 차단해옵니다. 이화여대 주장 김민정 선수가 바깥으로 걷어냈습니다.
담요 없어요? 추워.
저 가방이 담요 있어요. 들고 오세요.
아, 그거 벗어주면, 아, 잠깐만요. 경기 진행하고.
아, 네.
네. 네, 성균관대 공격.